엠비엔의 인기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별표 보이스킹 이, 액티브 킹 오브 싱어 이, 별표가 매회마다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다. 특히 지난 십사 일 방송된 결승 이 라운드에서는 탈락자 명단이 공개되며 새로운 긴장감이 더해졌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는 주인공은 바로 에녹이었다. 전설적인 트로트 가수 나훈아가 에녹은 앞으로 더 큰 무대에서 위대한 우승자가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며 그의 다음 라운드 결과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이번 결승 이 라운드에서는 팀 미션이 진행되었고 에녹, 노지훈, 한강, 박서진, 김경민이 속한 팀이 압도적인 성적으로 일 위를 차지하며 결승 삼 라운드로 직행했다. 에녹은 이번 팀 승리에서 리더로서 중요한 역할을 해내며 엠브이피로 선정되는 영예를 안았다. 그는 엠브이피 수상 소감에서 엠브이피가 된 기쁨보다는 앞으로 더 좋은 무대를 만들 기회를 얻게 되어 감사하다고 말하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다. 에녹의 이러한 발언은 그의 진지한 무대 태도와 음악적 열정을 잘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특히 그의 무대는 단순히 뛰어난 가창력에 그치지 않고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매료시키는 깊은 감정 표현으로 진정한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그 결과로 에녹은 이번 시즌 가장 주목받는 참가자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행보는 더 큰 무대에서도 이어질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 나훈아가 이번 프로그램의 특별 심사위원으로 등장하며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다. 나훈아는 결승 이 라운드 방송 직후 무대 뒤에서 에녹에 대해 특별한 언급을 남겼다. 그는 트로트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 이상의 무엇이다. 그 속에 진심과 이야기를 담아내야 한다. 에녹은 그것을 가지고 있는 가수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나훈아는 이어서 다음 라운드에서 에녹이 보여줄 무대가 더욱 기대된다. 그는 앞으로 위대한 우승자가 될 가능성을 가진 참가자라고 말하며 그의 승리를 점치는 듯한 발언을 했다. 나훈아의 발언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선 예언처럼 들렸다. 실제로 에녹은 이전 라운드에서부터 꾸준히 심사위원들의 극찬을 받아왔으며 그의 무대는 감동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이러한 평가를 바탕으로 볼 때 에녹이 결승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할 가능성은 매우 높아 보인다. 에녹의 열정적인 무대는 단순히 심사위원들만 감동시킨 것이 아니다.
방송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에녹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끊이지 않았다. 한 팬은 에녹의 무대를 보고 눈물을 멈출 수 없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진다 며 그의 감동적인 무대에 찬사를 보냈다. 또 다른 팬은 결승에 가면 에녹이 보여줄 무대가 너무 기대된다. 그의 진심 어린 무대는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고 말하며 그의 우승 가능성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다. 또한 이번 결승 이 라운드 방송 이후 에녹의 과거 이야기까지 재조명되며 팬들의 관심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다. 에녹은 음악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걸었다고 밝혔으며 그는 내가 무대에 설 수 있는 시간은 제한되어 있다. 그래서 매 순간 최선을 다한다고 말하며 그의 무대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인생을 건 열정의 결과물임을 보여주었다. 이번 결승 삼 라운드는 참가자들에게 더욱 큰 부담과 동시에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다. 일 라운드에서는 나태주가 일 위를 차지하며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이 라운드에서의 점수가 무려 육백 점 만점으로 두 배가 되면서 모든 순위가 뒤바뀔 가능성이 커졌다. 이러한 규칙은 참가자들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제공함과 동시에 관객들에게 극도의 긴장감을 선사하고 있다. 특히 에녹은 일 라운드에서 십구 위를 기록하며 다소 낮은 순위를 차지했지만 이 라운드에서는 완벽한 솔로 무대를 준비하며 판 뒤집기를 노리고 있다. 그의 진지한 태도와 열정적인 연습 과정이 방송을 통해 공개되면서 팬들은 그의 반격을 기대하고 있다. 한 심사위원은 에녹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를 가진 참가자다. 그의 무대가 또 한 번 모든 것을 뒤집을 수 있을 것이라고 말하며 그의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에녹은 결승 삼 라운드에 앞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남겼다. 그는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팬 여러분의 응원 덕분이다. 이번 무대는 단순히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믿어준 모든 사람을 위한 무대가 될 것이라고 전했다. 또한 그는 나는 여전히 부족하다. 하지만 부족함 속에서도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무대 위에서 보여드리겠다 며 앞으로의 각오를 다졌다. 에녹의 이러한 메시지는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가 무대에서 어떤 모습으로 관객들을 놀라게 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결승 삼 라운드를 앞두고 에녹은 단순히 참가자가 아닌 트로트의 새로운 얼굴로 떠오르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의 일부가 아니라 트로트라는 장르의 미래를 보여주는 창구로 여겨지고 있다.
나훈아의 예언처럼 에녹이 이번 시즌의 위대한 우승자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그의 도전은 이제 막 클라이맥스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에녹의 노래가 단순히 경쟁을 위한 무대가 아니라 진심과 이야기가 담긴 음악이라는 점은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제 남은 것은 그가 결승 무대에서 어떤 전율을 선사할지, 그리고 그의 여정이 어떻게 마무리될지에 대한 궁금증뿐이다. 과연 에녹은 이번 결승 무대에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쓸 수 있을까? 그의 이야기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별표 보이스킹 이 별표의 결말은 그 어느 때보다도 뜨거운 관심과 기대 속에서 기다려지고 있다. 안녕하세요. 제 채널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과 관심 덕분에 저희 채널이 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혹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